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 목사 이상철 방송입니다. 여러분들 신앙생활 어렵습니까? 어렵게 하고 있습니까? 지금 코로나 때문에 더 어렵게 되어졌지요. 이거 교회에 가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 것인가? 어쩌면 해방된 기분도 있겠지요. 그러나 내 영혼이 썩어간다는 사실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타이든 자이든 간에 교회 가서 성경 찬송 들고 가서 헌금을 준비해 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앉아서 설교가 귀에 들어오든 안 상관없이. 그래서 오늘 하루 예배 교회당 가서 앉았다 왔으니 내가 예배를 때웠다는 생각이, 그건 때우는 신앙입니다. 때우는 예배입니다. 강단에서 설교하시는 목사님들도 부담감이 얼마나 큽니까? 다음 주일날 무슨 설교를 해야 될 것인가? 오후 예배는 설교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구역 예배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새벽기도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참 부담감이 많이 될 것입니다. 듣는 성도들은 설교를 듣는데 너무 어떤 때는 머리가 아플 때도 있습니다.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또 기도 당번되면은 부담감이 큽니다. 제가 목회 경험상 볼 때는 기도시켜놓으면 안 나와버립니다. 그분은. 서리 집사인데 수요일날 기도 당번 딱 시켜놓으면 안 나와버려요. 아예. 주일날도 그렇습니다. 안 나와버려요. 얼마나 기도에 부담이 됐으면 그렇겠습니까? 그래 나는 이 교회에 몇십 년 다녔는데 서리 집사인데 고참 집사인데 목사님이 기도 당번을 순서를 넣어놨지만 주보에 넣어놨지만도 이 오래 다닌 그 관록이 있는데 내가 말을 어떻게 아름답게 할 것인가, 말을 어떻게 꾸밀 것인가, 여러 사람들 귀에 어떻게 감미로운 말을 하게 할 것인가, 못할 것인가, 부담감이 안 나와버립니다. 안 나와버리죠. 그래 그걸 알기 때문에 다음 주를 더 안 넣습니다. 빼버립니다. 다른 사람 다. 그래서 끝까지 한 번도 얼마 동안 있는 동안에 기도 한 번 그 공중기도를 하는 거 못 들었습니다. 그 부담감이 되기 때문에. 혼자는 집에서 기도 잘하겠지요. 그러나 공석상의 기도를 그렇게 부담되어 막 회피해버리고 빠져버리더라요. 그래서 저 사람들에게 자꾸 부담감 주는 그런 거 공중기도를 시켜서 안 되겠다. 자꾸 저러다 교회 안 나오면 어떡할까 이런 생각도 드는 거라요. 얼마나 부담감이 됩니까?
특별히 좀 숫자가 모이는 교회에서 장로님이 기도 당번되면 기도할 때 얼마나 부담감이 되겠어요. 목사님 설교도 얼마나 다리가 떨리면 아프겠습니까? 힘이 안 돼. 식은땀이 나겠지요. 그거 식은땀 경험 안 한 목회자는 아무도 없을 겁니다. 또 장로님들이 기도하는 당번님 식은땀 안 흘리고 기도하는 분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적어서 요약하고 또 정리하고 해가 와도 또 올라가면 또 눈이 캄캄해가 그거 다 잊어버리고 또 막 중업무 하다 내려오거든. 그렇게 우리 신앙생활에 너무 어깨가 무거웠습니다. 지금까지 너무 무거웠어요. 무겁지 않도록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죠. 무겁지 않도록. 전 시간에 그랬습니다. 빨리 고속도로 진입하십시오. 고속도로로 진입하십시오. 고속도로 들어가면 편하거든요. 규정속도만 가면 아주 운전하기 편해요. 눈을 사방으로 돌려고 구경하면서 갈 수 있거든요. 빨리 가려다 보니까 좀 신경 쓰지만 또 빨리 고속도로로 진입하십시오. 시간 걸리고 기름값 많이 드는 국도로 가지 마시고. 예, 신앙생활 우리는 너무 어렵게 해왔습니다. 저는 어렵게 신앙생활 해왔고, 어렵게 집사생활도 해왔고, 어렵게 선생님 생활도 해왔고, 어렵게 목회 생활하고, 어렵게 어렵게 강도사, 전도사, 목사, 후보자 다 어렵게 해왔어요. 새벽기도가 부담이 되고, 철야가 부담이 되고, 3일 예배가 부담되고, 오후 예배가 부담되고, 주일 낮 예배 더 부담되고, 항상 부담이라 부담. 어디 가서 모임데 가서 또 뭐 하라 하면 또 부담되고. 그래 신앙생활 어렵게 생활했는 거예요. 저도 수십 년 동안 뭐를 몰랐어요? 진리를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이 베풀어 놓은 이 좋은 진리가 있는데 그걸 몰랐기 때문에 어렵게 어렵게 달려왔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래서 그것들이 왜 그런 게 올까요? 왜 그렇게 부담되고 어려웠을까요? 그거 뭡니까? 사람 의식합니다. 남의 눈치를 봅니다. 오늘 기도하는 데에 성도들 있고 우리 선배들도 있고 담임 목사님도 옆에 계시고, 내가 무슨 말을 할까? 어떤 아름다운 미사여구를 감미로운 말을 할까? 등등 내가 신경 쓰다 보니 정작 기도 내용은 생각이 안 나고 그것만 신경 씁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 기도에 들어보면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해서 몇 번 하고 들어가거든요. 기도할 것은 안 나오고 다른 것이 자꾸 왜? 부담감이 되었기 때문에.
얼마나 신앙생활 어렵습니까? 자, 그렇다면 부담감 되지 않는 신앙생활, 쉽게 말하면 신바람 나는 신앙생활로 우리는 그런 고속도로로 안착 진입해야 합니다. 신바람 나게. 신바람 나게 신앙생활 해야 돼. 신바람 나게. 정말 예배 시간은 오늘 주일이구나, 오후 예배구나, 새벽 기도구나, 금요 철야구나, 신바람 나야 돼요. 가면은. 특별히 주일 낮 예배는 진짜 신바람, 휘파람 불면서 가야 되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 교회 생활입니다. 예배 생활입니다. 기대하고 온 사람 몇 사람 될까요? 오늘 우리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던 메시지가 어떤 하나님의 아주 중차대한 메시지가 나올 것인가, 기대를 바짝하고 귀를 쫑긋하고 미리 와서 주보를 보고 성경을 찾아놓고 찬송을 찾아놓고 다 기다리고 시간 땡 하면서 그런 예배 드리는 사람 몇 퍼센트가 되겠습니까? 기대하시라 고대하시라, 옛날 가설극장의 구호와 같이 기대하고 고대하는 그런 예배를 향하여 오늘도 주일날 달려가는 성도가 몇 퍼센트나 되겠습니까? 그 예배가 참 잔치입니다. 페스티벌. 오늘 하나님이 들려주는 하늘의 천상의 하나님 메시지를 듣는 시간이요. 내가 거기서 잘하나 못하나 찬송을 다 울려 퍼지게 주님 앞으로 올라가는 찬송의 시간이요. 내 간절함을 하나님 앞에 올리는 기도 시간이요. 내 인격을 다 드리는 헌금의 시간이요. 이게 그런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신앙생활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사실, 어렵다는 사실. 오래된 중직자도 보면 아이고 권사님도 그렇고, 아이고 내가 다음에 기도인데, 목사님도 그렇고 다음에 내가 설교인데, 참 부담감을 많이 가지고 있구나 생각해서 저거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까? 나도 신학생 때 그래, 나도 목사가 될 텐데 설교는 매일 해야 되는데 저런 부담감, 특별히 절기 설교라든가 연합회 설교 맡았을 때에 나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신경이 곤두세워지죠. 벌써 한 달 후에 있을 거라 한 달 전부터 고생 막 뒤집어 씁니다. 다른 건 눈에 안 보여. 그 설교를 어떻게, 본문을 어떻게 찾아오고 어떻게 잡아야 될 것이고 무슨 말을 해야 될 것이고 참고서는 무엇을 해야 될 것이고 확 압축되어 옵니다. 심장 쪽으로. 그게 해방되는 길이 있습니다. 해방되는 길. 해방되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성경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성경 아니고는 자유롭지 못하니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성경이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성경이 너희 신앙생활을 자유롭게 하리라. 성경이 너희 찬양생활을 자유롭게 하리라. 성경이 너희 기도생활을 자유롭게 하리라. 성경이 너희 설교를 자유롭게 하리라. 성경입니다. 성경. 성경이 다 그걸 답해주고 성경이 말해주고 성경 따라서 성령 따라서 성령 따라서 가다 보면 해결되는 건 일이, 그 길이 PM 독서법입니다. PM 독서법. 그 안에 포토 리딩 있고 마인드맵 그리는 거 있고 마인드맵 리딩, 마인드맵을 읽는 마인드맵 리딩이 있습니다. 세 가지가 합해서 PM 독서법, PM 성경법입니다. PM 성경법으로 하면은 이런 모든 부담감, 내 머리가 아프게 한 거 다 해방돼 버립니다. 해방돼. 얼마나 자유로워요. 설교 마치면 기분이, 설교 때, 아예 막 신바람 나지요. 기도해달라면 신바람 나지요. 찬양하라면 신바람 나지요. 예배드리면 기대가 되지요. 이게 신앙생활 아닙니까? 신앙생활이 그렇게 해야 되지. 맨날 부담감이 되고 다리가 떨리고 입술이 떨리고 말이 안 나오고. 그래서 신앙생활은 즐겁게 해야 됩니다. 신바람 나게 해야 됩니다. 예배 기대가 돼야 되고 찬송, 정말 그분을 우러러 찬송합니다. 정말 그분 누굽니까? 여호와 하나님 그리스도를 향하여 우리는 그분을 향하여 찬송해야 됩니다. 찬송할 때 사람을 보고 찬송하는 것이 아니고 그분을 향하여 찬송합니다. 그분을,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여. 전능왕 오셨어. 그렇지요. 전능왕 오신데 전능왕이, 전능왕 오셔서 주 이름 찬송케 하옵소서. 택하신 백성의 복리, 그 전능왕이요. 복의 근원 강림하사 복의 근원이 예수님 오셔야 된다 이죠. 찬송은 그겁니다. 복의 근원이 오고 전능왕이 오는 거, 그분을 영광을, 그분에게 영광을 드리고 그분에게 찬송을 드리는 거, 그분을 우러러버리고 그분을 경배하는 거 아닙니까? 찬송이. 당회를 즐겁게 하고 재직회를 즐겁게 하고 성도를 즐겁게 하고 찬양대를 즐겁게 하는 그 찬송입니까? 하나님을 즐겁게 하는 것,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 찬송이 하는 그 수준이 다르지요. 뭐 할 때에 PM 성경 읽기법에 편성해 버리면 그것 다 해결되는 겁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마세요. 그리고 또 하고 나서 박수 받지 마세요. 박수. 찬양했다고 박수하고 설교했다고 박수하고, 강의는 몰라도 예배 중에서는 그런 거 절대로 박수하면 안 된다. 박수하면 그 사람의 상이 없어요. 천국 가면 땅에서 다 받았기 때문에. 땅에서 영광을 받으면 하늘나라에 네 상급이 없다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뭐 찬양대 찬양했다고 박수 치면 안 돼요. 절대로 안 돼요. 그거는. 찬양대가 받을 하늘나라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광을 땅에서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박수 치면 그 사람을 신뢰가 됩니다. 그에 치면은. 목사님 뭐 강사가 특강했다. 신뢰가 됩니다. 설교했다고 박수 치면 박수 안 쳐야 돼요. 절대로 박수 치면 안 돼요. 그거는. 교회에서 뭐 해가 나와서 전도를 했든 뭐 했든 간에 박수 치면 안 돼요. 그 사람이 받아야 할 그 모든 기쁨과 영광과 보람을 땅에서 우리가 다 끌고 내버려요. 끄집어 내버리기 때문에 그 사람 천국 가면 없어요. 그 박수 받을 일이. 받으면 안 돼요. 또 박수 쳐서도 안 돼요. 그냥 우리가 일단 우리 강의나 할 때 박수 칠 수 있어요. 잘했다고 뭐든. 찬송, 하나님께 경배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 기도. 저절로 마음과 생각에서 나와요. 흘러나와요. 저절로. 바로 PM 성경 1법 속에서 탑석에서 가는 사람은 저절로 입에서 기도가 나와져요. 말씀하고 같이 섞여서. 그래서 말씀으로 기도하라는 말이 제가 집어넣어 놨습니다. 말씀하고 같이 나와요. 예수님께서 언제나 설교하실 때 구약의 성경을 들어서 말이에요. 구약 성경. 구약에 누가 말했고, 시편에서 말했고, 출애굽기에서 말했고, 창세기에서 말했고, 이사야에서 말했고, 예수님은 항상 그걸 얘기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냥 뭐 자유자재로 하는 것이 아니고 기록된 성경을 갖다가 말했습니다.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그래서 언제라도 바탕이 성경입니다. 성경을 통하여 예수님도 공생애 3년 동안 사역을 했습니다. 설교, 믿어지고 확신이 되어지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임재하는 가운데 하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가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도 하나님 나라 임하거든. 하늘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 말씀이 내게 하늘나라 내게 임했거든. 그걸 갖다 말한 겁니다. 설교자는 지 것으로 하는 거 아닙니다. 지식도 아니고 경험도 아니고 누구의 학자, 박사, 부흥사 것도 아니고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하나님 나라가 임한 곳에 선포하는 게 설교거든요. 설교. 그래서 설교 시간은 사람의 말을 안 듣는 게 아니죠. 하늘나라에서. 그래서 거기서 무슨 인간의 간증이라든가 사람이 경험한 거라든가 그거 나가면 안 되죠. 하나님 말씀만 탁 꽂아야 돼요. 하나님 말씀만 간증이 있다면 성경의 간증을 탁 꽂아야 되죠.
그것이 되어지는 예배고 되어지는 신앙이고 되어지는 설교고 되어지는 찬송입니다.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선포하시고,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권고도 하시고, 하나님 소리를 듣고 견책도 하시고, 하나님 소리를 듣고 책망도 하시고, 하나님 소리를 듣고 병도 고치시고, 정권대수로 하나님이 세웠습니다. 설교자를 세웠을 때에 그만한 권세와 능력이 있습니다. 믿음과 화신과 능력을 가지고 강단에서 선포하는 것이 설교입니다. 자기자대로 나와야 됩니다. 내 것으로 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 것으로 하기 때문에. 예수님도 하나님 것으로 했습니다. 예수님 것도 하지 않고 그분은 바로 하나님인데. 그 다음 우리가 뭐냐, 신앙생활 보람있게 하는 것, 그에 대해 지금 말씀드렸거든요. 쉽게 신앙생활, 신바람나는 신앙생활 중에서 하고 있었다. 그 다음 뭐냐, 성경 읽기입니다. 매일매일 성경을 눈도장 찍었어요. 눈도장 알죠? 저 보는 거. 매일 눈도장만 찍었어요. 잊어버리세요. 미련 없이요. 부담감 가지고 잊어버려. 그냥 눈도장만 자꾸, 자꾸 찍고 넘어. 눈도장만 자꾸 찍고 넘어가면 됩니다. 다른 거 생각할 거 없습니다. 포토 리딩부터 시작하세요. 그러면 승리의 깃발은 여러분들이 꽂게 될 것이고 여러분들이 면류관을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동안에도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고, 천국나라 갔을 때는 하나님께 주시는 그 위로와 복과 행복과 새 예루살렘의 엄청난 보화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의 신바람나는 신앙생활 지상에서 할 일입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쉽게 신앙생활하는 길이 PM 성경법입니다. 그것을 통하여 여러분이 터득하셔서 쉬운 신앙생활 속에서 많은 보화를 거두는 신앙생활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